이번 시간에 함께할 패키지는 수국 헤어핀 핑크 패키지입니다. 구성품 안에 실이 4가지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요. 먼저 제일 진한 핑크색, 이 색은 수국의 꽃을 표현할 때 사용하시면 되고, 또 그 다음 이렇게 핑크색인데 조금 연한 핑크색이 있어요. 이 핑크색은 나중에 원단을 잘라서 핀을 만들기 전에 바느질을 하실 텐데 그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살색에 가까운 핑크색이 있어요. 이 색깔은 줄기와 나뭇잎을 수놓을 때 사용하시고, 하얀색 실은 수국꽃 위쪽에 나중에 비즈를 붙일 텐데 그때 사용하시면 되는 색상입니다. 그러면 먼저 줄기와 나뭇잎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기와 나뭇잎은 두 가닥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먼저 줄기는 아웃라인 스티치로 수를 놓아 보도록 할게요. 아웃라인 스티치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는 패키지 안에 줄기 부분을 수놓을 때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자, 라인 끝점에서 나와서 실을 아래쪽으로 두고 한 땀, 한 땀의 간격을 크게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한 땀을 들어가고 반땀 간격으로 다시 바늘이 나옵니다. 당겨주시고 실을 또 아래쪽으로 둔 다음 이번에는 반땀 간격을 띄워서 다시 이렇게 넣어주시고, 첫째 땀 들어간 곳에 같은 곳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나와서 실을 당겨주세요. 반땀 오른쪽으로 가서 들어가고 다시 앞에 했던 곳으로 다시 나옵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를 하실 때 실은 항상 같은 방향으로 눕혀놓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웃라인 스티치를 완성했습니다. 아웃라인 스티치로 줄기 부분을 수놓으시면 됩니다. 자, 아래쪽에서 지금 줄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데 아래쪽에서 시작해서 한 땀 띄워서 들어가고요. 실을 당길 때 다 당기기 전에 반땀 간격을 다시 올려주세요. 그래서 모두 당겨줍니다. 그 다음부터는 반땀 간격을 다시 들어가서 앞부분에 내려갔던 부분으로 다시 올라와 주세요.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해서 줄기 부분을 다 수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줄기 부분을 완성해 주시고 다 위쪽에 하실 때에도 다시 이 부분에서 나와서 진행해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같은 색상 두 가닥으로 나뭇잎을 한번 수놓아 보도록 할게요. 자, 패키지 안에 나뭇잎으로 표현되어 있는 부분을 수놓을 때 fishbone stitch로 수를 놓는데요. 자, fishbone stitch를 한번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fishbone stitch를 하실 때 중심에 중심선을 이렇게 그어주고요. fishbone은 중간에 중심선을 기점으로 가운데 부분이 겹치게 함으로써 조금 더 입체감을 표현해주는 그런 나뭇잎을 주로 수놓을 때 쓰는 스티치인데, 먼저 이렇게 뾰족한 부분에서 나와서 이 전체 길이의 3분의 1 정도 부분으로 들어가주고, 지금 이 도안의 외곽선에 따라서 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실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이 가운데 선 조금 왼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이번에는 왼쪽으로 나오면 오른쪽 안쪽에 들어가 주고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X자를 만들면서 나뭇잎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끝쪽으로 갈수록 겹쳐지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fishbone stitch를 완성하였는데요. Fishbone stitch는 조금 더 섬세하게 나타낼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지금 설명서에도 fishbone stitch로 되어 있는데 다른 스티치로 나뭇잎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얘기해 드릴게요. 자, leaf stitch라고 나뭇잎 수놓을 때 주로 사용하는 스티치인데 그 leaf stitch는 fishbone stitch보다 조금 더 빠르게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leaf stitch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leaf stitch 하실 때에도 중심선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요. 다음은 중심에서 이렇게 뾰족한 부분에서 실이 나오면서 3분의 1 정도 되는 점까지 이렇게 내려갑니다. 조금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지금 4가닥을 사용하였는데 조금 전에 fishbone은 2가닥으로 하였고요. 가닥수는 4가닥으로 패키지 머리핀 만드실 때는 2가닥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중간에 이렇게 중심선을 잡아주고 그 다음 오른쪽 또한 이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나오고 반대쪽으로, 그러니까 이 중심선의 반대쪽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자, 실은 나뭇잎 아래쪽으로 둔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서 처음에 세웠던 중심 라인 끝에 딱 맞게 이렇게 바늘을 올려줍니다. 자, 그래서 바늘을 빼주시는데 실은 항상 이렇게 바늘 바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해서 빼주세요. 자, 실을 당길 때에는 진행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당겨주시고 그 다음 바로 바깥, 금방 당겨준 이 실 바깥쪽으로 해서 들어가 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걸렸던 이 부분을 고정을 시켜 주신다고 보면 돼요. 자, 다음은 같은 방향으로 자, 라인 선에 따라 이렇게 나오고 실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두고 이쪽으로 넣어주세요. 넣고 처음에 했던 부분 조금 아래쪽으로 바늘이 나오고요. 빼서 당깁니다. 당기고 바깥으로 이렇게 해서 고정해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나뭇잎 모양이 될 때까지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패키지 안에 자수는 리프 스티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리프 스티치는 나뭇잎 뾰족한 쪽 끝쪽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 전체 중심선의 3분의 1 정도를 생각하셔서 이렇게 기준선으로 만들어서 잡아주고요. 자, 왼쪽 오른쪽 상관없이 시작은 어느 쪽에서나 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런데 일단 오른쪽에서 먼저 시작을 해서 이렇게 나와서 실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두세요. 나뭇잎의 아래쪽으로. 그리고 나온 곳의 반대쪽으로 들어가서 기준선의 끝점에 맞게 이렇게 다시 올라와 줍니다. 그리고 실을 당길 때에는 이쪽으로 당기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진행 방향으로 꼭 당겨주세요. 자, 당기고 바깥쪽으로 해서 다시 넣어서 지금 방금 만든 이 V자를 고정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서 계속 같은 방법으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나뭇잎을 다 채워주시면 되는데, 이 채워주실 때 예를 들어서 여기 이쪽으로 나왔으면 바로 딱 대칭되게 반대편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 느슨하게 당겨버리면 U자 모양이 되니까 조금 힘을 줘서 V자가 되도록 해서 이렇게 고정하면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중심에 나올 때 너무 앞전에 했던 부분과 딱 붙이지 않고 조금은 띄워서 해주셔야지 이 각도 부분이 맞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나뭇잎을 완성해 주었고요. 다른 나뭇잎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국의 꽃 부분을 수놓을 텐데요. 이 꽃은 French knot stitch로 수를 놓으시면 됩니다. 자, French knot stitch는 이게 작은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데 중간 부분에 이렇게 실을 올려주고요. 자, 실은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잡고 바늘을 이 실 위쪽에 이렇게 살짝 얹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두 바퀴 돌려요. 돌리고 두 바퀴가 돌려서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고정을 해준 다음에 바로 옆쪽에 바늘을 다시 넣어주세요. 넣을 때 매듭에 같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서 바늘을 넣어서 바늘은 눕혀 놓지 말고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이 부분을 돌린 부분을 당겨서 원단으로 딱 붙여주세요. 그리고 바늘은 아래쪽으로 이렇게 빼서 동그란 모양의 이런 점이 완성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동그란 부분에 올려주고 실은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바늘은 이쪽으로, 너무 아래쪽에서 감으면, 잡아요. 아래쪽에서 이렇게 감아서 당기면 다시 바늘을 원단에 넣을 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조금 띄워서 감고, 감은 부분을 손가락으로 이렇게 고정해 준 다음에 바로 옆쪽으로 넣어서, 자, 넣어서 바늘을 세워주세요. 세워서 감은 실을 당겨주고요. 당겨주고 난 다음에는 그냥 수틀을 잡은 상태에서 바늘만 아래쪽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잘 빠지지 않을 때 너무 힘을 줘서 당기면 위에 매듭진 부분까지 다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바늘을 살살 돌려서 이렇게 빼주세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가 완성되면 됩니다. French knot stitch는 먼저 실을 뺀 후에 이 실을 왼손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바늘을 실 위쪽에 올린 다음에 두 번 감아줘요. 두 번 감고 바로 옆으로 바늘을 넣어서 바늘을 원단과 직각으로 세운 다음에 실을 당겨주세요. 그리고 바늘은 아래쪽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지금 French knot stitch로 이 동그라미 부분을 다 메꿔 주셔야 되는데요. 먼저 이 가장자리부터 다 해주시고 안쪽을 해주시는 게 더 이렇게 모양을 예쁘게 하실 수가 있어요. 두 번 감고 바로 옆을 바늘을 넣어서 바늘을 세운 다음에 실을 꼭꼭꼭 당겨주시고 바늘을 아래쪽으로 빼주세요. 자, 바늘이 잘 안 빠지면 바늘을 오른쪽 왼쪽으로 살살 돌려가면서 빼주시면 됩니다. 실을 잡을 때 꼭 이런 방향으로 잡아주세요. 처음부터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다른 스티치 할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French knot stitch로 수국의 꽃을 다 완성하였고요. 자, 이번에는 꽃 위쪽에 하얀색 비즈로 이렇게 꾸며 놓았는데 그 부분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간에 실을 빼주고요. 비즈를 바늘에 통과시켜 준 다음에 바로 옆쪽으로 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실은 하얀색으로 한 가닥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바늘은 구성품 안에 들어가 있는 바늘 중에 가장 가는 바늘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듭을 해주시고요. 아래쪽도 같은 방법으로 비즈를 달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비즈를 다 붙였고요. 전체적으로 다시 설명을 드리면 줄기 부분은 아웃라인 스티치, 그리고 나뭇잎 부분은 leaf stitch, 그리고 수국의 꽃 부분은 French knot stitch, 그렇게 해서 자수는 완성하였고요. 다음은 헤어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